빛의 생명나무는 빛의 일꾼들의 교육과 훈련을 위한 단체입니다. 준비된 빛의 일꾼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카르마 에너지의 크기. 사람이라고 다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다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영혼이라고 다 같은 영혼이 아닙니다. 영혼마다 나이가 다르며 영혼마다 우주적 신분이 다른 영혼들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우주에서의 계급장을 모두 떼고 사람의 외투를 쓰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사람이 산다는 것이 갖는 불편한 우주적 진실입니다. 우주적 신분이 높은 영혼일수록 3차원 물질 체험을 하는데 더 많은 악역들이 주어지고 문명 체인저와 게임 체인저와 같은 중요한 배역과 역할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영혼의 진화 과정에서 아무에게나 영웅의 삶을 살게 하지 않습니다. 그 배역을 수행할 수 있는 영혼의 경험들이 있어야 합니다. 영웅이 되기까지 그만한 시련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영혼의 크기가 커야 하며 영혼의 나이 역시 어느 정도 돼야 그 배역이 그 영혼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린 영혼들인 흰빛 영혼들에게 성인의 배역이 주어지지 않으며 경험이 얼마 되지 않은 젊은 영혼들에게 영웅의 배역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한 나라를 대표하는 장군이나 대통령 또한 흰빛 영혼이나 은빛 영혼들에게 맡길 수 없는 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심각한 중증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장애인들 또한 영혼의 나이가 어리고 영혼의 크기가 작은 영혼들이 감당하기에는 고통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이가 든 핑크빛 영혼 정도는 돼야 그 배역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의 삶 못지않게 힘든 장애인의 부모의 역할을 하는 영혼이 장애인 영혼보다 오래된 영혼이 더 많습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에도 영혼의 우주적 신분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인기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서는 배우의 캐스팅이 중요하듯이 삶이라는 드라마 역시 영혼마다 자신이 짊어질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삶의 프로그램이 짜여지고 삶의 배역이 결정되게 됩니다. 우주적 신분이 높은 영혼들은 그만큼 짊어져야 하는 삶의 무게가 큰 것입니다. 그 배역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카르마 역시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며 우주의 순리입니다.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다가 쌓인 카르마 역시 영혼의 우주적 신분마다 다르고 영혼마다 다릅니다. 지구행성에 살고 있는 영혼 그룹 중에 카르마 에너지를 가장 많이 가지고 온 영혼 그룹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그룹, 17차원에서 온 영혼과 12주영 그룹, 18차원에서 온 영혼과 12주영 그룹이 카르마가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종교 매트릭스나 물질 매트릭스를 설치하는 데 큰 역할들을 수행하였습니다. 인류 역사상 성인이나 영웅들 그룹이 많습니다. 두 번째 그룹, 외부 은하나 외계 행성에서 행성의 영단을 책임지고 운영하던 관리자 그룹의 영혼들이 카르마가 많습니다. 행성의 모순을 가지고 온 영혼 그룹이며 행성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온 영혼 그룹이며 우주의 십자가를 지고 지구 행성에 온 외계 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들의 카르마가 두 번째로 많습니다.
세 번째 그룹, 어둠의 일꾼 24만 명이 카르마가 세 번째로 많습니다. 이들은 행성의 문명을 열고 행성의 물질 문명의 매트릭스를 설치하고 운영하는 멜기세덱 그룹을 말합니다. 어둠의 정부 13가문의 핵심 수뇌부들이 포함되며 그들을 보조하는 그룹들이 포함됩니다. 지구행성의 문명을 열고 관리하고 운영했던 주체들이기에 그만큼 카르마 또한 많습니다. 네 번째, 14만 4천 명의 빛의 일꾼들이 그 다음으로 카르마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노란빛 영혼 그룹이며 여섯 번째는 핑크빛 영혼으로 데니카 그룹과 해옥화 그룹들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흰빛과 은빛 영혼 그룹이 있습니다. 카르마의 크기는 영혼의 우주적 신분에 비례합니다. 인간의 몸에 설치되는 카르마 에너지장 역시 우주적 신분에 따라 그 크기와 강도가 달라집니다. 똑같이 간에 카르마 에너지장이 걸리더라도 그 영혼이 감당할 수 있는 크기 범위에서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되기 때문입니다. 흰빛 영혼에게 걸린 카르마 에너지장의 크기를 1이라 할 때 우주적 신분에 따라 인간의 몸에 설치되는 카르마 에너지장의 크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흰빛 영혼의 카르마 에너지장 크기와 세기를 1로 할 때 핑크빛 영혼의 카르마 에너지장은 1.5, 노란빛 영혼 그룹의 카르마 에너지장은 3, 빛의 일꾼 그룹의 카르마 에너지장은 5, 멜기세덱 그룹인 어둠의 일꾼들은 5.5, 외계 행성에서 온 빛의 일꾼 그룹은 6, 무극에서 온 빛의 일꾼 그룹은 6.5 크기로 인간의 몸에 카르마 에너지장이 설치가 됩니다.
영의 크기가 크고 영의 밀도가 크기 때문에 우주적 신분이 높을수록 카르마 에너지장의 크기 또한 강하게 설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대우주의 법칙입니다. 형식적 평등이 아닌 실질적인 평등의 원칙으로 카르마의 법칙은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운영되고 있음을 우데카 팀장이 전합니다. 2018년 6월 15일 우데카.